우리에게 잘못을 저지른 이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자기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는 것을 잘 못합니다. 반복해서 잘못을 저지를 경우에는 더더욱 용서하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 세 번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면서 용서해 달라고 하면 그 진정성도 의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참 특별하세요. 이런 셈을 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거든요. 우리가 잘못을 반복하는데도 돌이켜서 주께 돌아서기만 하면 우리를 기다리시기만 하실 뿐 원망하거나 우리를 질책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이를 용서하는 게 참 서툽니다. 우리가 다른 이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내가 용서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내가 용서받았다는 이 사실이 믿어지면 우린 더 이상 죄책감이나 수치심 속에 살지 않아도 되는 거거든요. 내가 용서받았다는 이 사실이 확신 가운데 믿어지면 우리는 많은 부분에서 참 자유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자유를 누리며 살게 되면요, 누가 내게 좀 잘못하더라도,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우리는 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용서할 수 있습니다. 시편 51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죄의 용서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하는데요. 이 본문은 약 4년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면서 강해 부분의 핵심 내용은 다시 한번 더 좀 말씀을 드릴 터인데 잘 헤아리시면서 말씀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의 군사들은 나라의 명운을 걸고 암몬 자손들과 치열하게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전쟁에 출전하지 않고 왕궁에 그냥 머물고 있습니다. 왕궁의 침상에서 탱자탱자 뒹굴다가 갑자기 또 일어나서 왕궁을 거닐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가 목욕하는 밧세바를 훔쳐보고 욕정을 이기지 못해서 그녀를 왕궁으로 불러들여서 간음했습니다. 그리고 끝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밧세바가 소식을 전했는데 임신했다는 거예요. 큰일이 났잖아요. 이제 자기가 범한 그 죄가 들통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다윗이 꾀를 냈습니다. 지금 전쟁터 나가 있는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불러들여서 그가 밧세바와 하룻밤 동침하게 되면 되겠다 하는 꾀를 낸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지금 전쟁 중에 있는 장수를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마치 은혜를 베푸는 것처럼 자기 집에 가서 아내와 동침하도록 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우리아는 충신이거든요. 자기 부하들을 밖에 자게 하면서 자기만 집에 돌아가 아내와 잘 수 없노라고 왕의 명이 있었는데도 그냥 왕궁 밖에 자기 부하들과 함께 잠자고 다시 전쟁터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다윗이 아주 악한 죄를 저지르려고 명령을 내립니다. 요압에게 편지를 써서 우리아를 암몬 자손과 전투를 벌이는 가장 치열한 곳에 선봉에 서게 해서 그가 전쟁 중에, 전투 중에 죽도록 하라, 그 명을 내렸습니다. 우리아는 전혀 그런 사정을 모르면서 용맹스럽게 치열한 전투 가운데 앞장서서 싸우다가 결국 목숨을 잃고 맙니다. 그런 후에 다윗은 밧세바를 자기 아내 삼습니다. 완전 범죄 같았습니다. 그로부터 최소한 9개월 정도 지났는데 나단 선지자가 왕궁에 들어 갑자기 너무나 놀라운 선포를 했습니다. 최소 9개월이 지났다는 것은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이미 아이가 태어났다는 겁니다. 그랬으니까 최소 9개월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그동안에 다윗은 자신이 저지른 이 정말 악한 죄를 생각하거나 기억도 하지 않고 찔림도 걸림도 없이 잘 살았다는 거잖아요. 최소 9개월 이상을 자신이 살인하고 간음한 이 죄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주님께 용서를 구하지 않고 잘 살다가 갑자기 나타난 나단 선지자가 선포하는 그 말을 듣게 된 거거든요. 나단 선지자가 와서 충격적인 말을 외친데 그 말은 왕은 간음한 자요, 왕은 살인자입니다. 조금도 다윗 왕을 봐주지 않고 자기 입에 있는 그 말 그대로 선포했습니다. 주변의 신하들과 군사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얼마나 쇼크를 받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보다 더 엄청나고 쇼킹한 일이 그 현장에서 지금 벌어졌습니다. 왕이 살인자요 간음한 자라는 이 말도 너무나 충격적인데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말을 들은 다윗이 왕좌에서 내려와 바닥에 꼬꾸라졌습니다. 바닥에 꼬꾸라져서 통회하고 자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쓴 시가 시편 51편인데요. 이 일과 관련된 그 시를 하나님께서 올렸는데 그 시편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요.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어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아멘. 이 구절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다윗이 지금 심각한 곤경에 처하게 됐지 않습니까? 지금 신하들과 군사들이 이 사실을 다 알게 됐잖아요. 얼마나 창피하고 부끄럽겠습니까? 그런데요, 다윗은 이 곤경을 피하게 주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이 현장을 그냥 비껴 지나가게 해줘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말 근원적인 죄의 문제, 자신이 저지른 그 죄를 다 토해내듯이 드러내놓고 주님 앞에 통회 자복하며 그 죄의 용서를 구했습니다. 7절 말씀에서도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9절 말씀에서도 죄악을 지어주소서. 이 짧은 본문에 그는 수차례 반복해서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십사고 하나님께 매어 달렸습니다. 지금 다윗은요, 정말 진심으로 자신이 지은 그 죄에 대해서 주님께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시편 51편 전편을 보더라도 다윗의 심정은 자신의 죄에 대해서 단 한순간도 변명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내가 좀 잘했는데 이것이 잘못했습니다. 자기를 합리화하지도 않습니다. 모든 것이 자신의 죄고 자신 책임이고 내가 죽을 자입니다라고 통회 자복하며 주님 앞에 죄의 용서를 구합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모든 것이 나의 죄요 나의 잘못을 고백하는 것으로부터 회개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는데요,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은 내게 생겼어요. 내가 죄를 지었다는 사실이 깨침이 돼서 나 지금 회개하려고 하는데 답답하게도 이게 회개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죄의 용서를 내가 구하는 무릎을 꿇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런지 아십니까? 기본적으로 회개하고 싶은 마음은 생기는데 내가 회개 자리에 내려가지 못하는 까닭이 뭡니까? 나만 잘못한 것 아니라는 거예요. 핑계거리가 있어요. 변명할 것이 있고요. 이 이야기에는 자기를 합리화할 수 있는 것이 자꾸 눈에 보여지는 거예요. 그런 심령일 때는 결코 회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회개하지 못하면요, 그 다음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은 시작될 수가 없습니다. 죄를 지었을 때는 반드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죄에 대한 용서를 받아야만 그 다음 우리는 그 이후의 삶이 시작될 수 있는 거거든요. 참 드물지만은 때때로 우리들 교우들의 가정에서 일어난 참 힘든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많이 아파하기도 하고 또 참 저도 마음이 많이 쓰여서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기도 하거든요. 여러분, 부부의 연을 맺었다는 것은 뭡니까? 정말 사랑해서 정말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내 돕는 배필이다 믿고서 우리가 결혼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지낸 것 같은데 어느 순간을 지나면서 웬일인지 알 수 없지만은 아주 사소한 것부터 서로 티격태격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상처를 주고받는 말을 그냥 주저함 없이 서로 쏟아냅니다.
마구잡이라 할 만큼 함부로 말을 하고요, 상대방을 무시하는 그런 얘기들을 너무나 심각할 정도로 막 쏟아냅니다. 여러분, 한 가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죠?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사랑한 사람이 누구죠? 내 아내 아닙니까? 내 남편 아닙니까? 내 아이들 아닙니까? 내 부모님 아닙니까? 이 사실에 동의하시죠? 이 사실 우리 모두 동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내 가장 사랑하는, 어쩌면 내 목숨까지도 대신할 수 있다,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 그 사람에 대해서 왜 우리가 그렇게 함부로 하고 마구잡이로 대하면서 그냥 익숙하게 가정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젠틀합니다. 교회에서도 아주 존중받는 아주 헌신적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집에만 돌아가면 아내의 마음을 할퀴고 남편에게 상처를 주고 아이들에게 고통을 주는 일을 너무나 쉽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렇게 행합니다. 여러분, 우리 딱 한 번만 생각해 보십시다. 내가 그렇게 상처 주고 함부로 대한 그 사람이 누굽니까? 그 사람이 누굽니까? 내가 정말 가장 사랑하는 내 아내고 내 남편 아닙니까? 내 아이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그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왜 그렇게 하는 거죠? 왜 우리들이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요, 내가 죄의 용서를 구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겁니다. 부부관계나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속에서요, 내가 이 부분은 내가 좀 잘못한 것 같은데 그래도 내가 잘한 게 있는 겁니다. 이게 내 탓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상처를 주었는데 이게 내 탓만 아니라고 생각하니까요, 용서를 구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용서를 구하지 않으면요, 회개의 열매는 맺히지 않는 거거든요.
여러분, 정말 내 사랑하는 내 가족인데, 내 아내, 내 남편, 내 아이들인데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회개는 죄의 용서를 구해야 되는데요, 죄의 용서를 구하면 이제 그날을 분기점으로 우리는 이전과 다른 삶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거든요. 다윗이 어떻게 하는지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여러분, 예, 이 구절까지요. 다윗은 회개하면서 주께만 자신이 범죄했다는 거예요. 아니, 이것은 사실이 아닌 것 같잖아요. 다윗이 누구에게 죄를 범했습니까? 밧세바를 범했잖아요. 우리아를 죽였잖아요. 자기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지금 실망감을 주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왕으로 추대해서 위대한 왕이라고 따르는 그 모든 백성들에게 심각한 상처를 입힌 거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이들에게 잘못했을 텐데, 이들에게 용서를 구해야 될 텐데, 자기 죄에 대해서 용서해달라 해야 될 텐데, 다윗은 다른 이들에게는 마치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이게 참 중요해요. 다윗의 이 고백은 정말 중요한데요. 부부 사이에 우리의 잘못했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 관계 속에서 내가 죄를 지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용기 내서 내 잘못을 용서해달라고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는 거, 이거 대단한 겁니다. 부부 사이에 내가 먼저 정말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 하는 거, 이거 칭찬받을 만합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한 것만으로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가? 돌아섰는데 또 절제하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또 다시 쏟아 놓으면서 상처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우리에게 먼저 주께만 죄를 지었다는 것은 본질적인 죄의 문제, 이 죄의 뿌리의 문제, 상처를 주고받는 이 죄의 문제, 먼저 주님께 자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주께 매어 달려서 정말 처절할 정도로 이 죄에 대한 용서를 먼저 구해서 그 죄의 문제에 대한 용서를 받고 회개한 다음에, 그리고 자신이 잘못한 대상에게 자신의 죄의 용서를 구하는 것이 또 잘못을, 죄를 반복할 수 있는 이것을 물론 연약한 인생에서 또 반복할 수 있지만 그것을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런 일을 더 이상 저지르지 않고자 하는 그 마음을 더 굳건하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다윗은 본질적인 죄의 문제를 먼저 용서를 구해서 주로부터 용서 받은 후에 다시 거듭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잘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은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최고의 선물입니다. 부부 사이에 서로가 상처를 주고받는 말을 마구잡이 쏟아내었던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본질적인 죄의 문제를 주님께 고해서 용서 받고 사랑하는 아내에게, 사랑하는 남편에게 용기 내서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우리 그렇게 내 마음을 드러내서 우리 가정에, 우리 가족에 이제 정말 화평할 수 있도록, 행복할 수 있도록 바로 오늘 이 예배를 드린 후에 우리가 그런 결신을 시작해보면 어떻겠습니까? 나의 행함으로 시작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저도 참 연약한 인생인지라 제가 왜 말실수 안 하겠습니까? 저도 제 말로 제 아내에게 상처 주는 일이 왜 없겠습니까? 우리 연약함은 우리 속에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지만은 잘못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는 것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우리가 결신하고 내가 소망할 때 이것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이 예배를 드린 후에 용기 내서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내 아이에게 잘못에 대한 용서를 구하고 어제와는 다른 이제 정말 화평한 가정, 행복한 가정을 꾸려가는데 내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 가정은 정말 더 화평할 수 있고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한 이 행동처럼 우리도 따라하면 다윗은 하나님 앞에 합한 자요, 하나님께 가장 귀하게 쓰임받은 하나님 사람이 되었는데, 우리들도 이 땅의 믿음의 삶을 살면서 다윗처럼 하나님께 정말 칭찬받고 하나님 주신 은혜 복을 마음껏 누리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죄의 문제가 나를 짓누르고 죄 문제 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의 관계도 부부 사이 관계도 멀리하며 나의 내면 깊숙한 곳으로 숨어들며 방어 기제를 작동시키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자기 속으로만 숨어들어서 계속 본능적으로 방어 기제를 작동해서 누구하고도 관계를 맺고 싶지 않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 이런 생각에 사로잡혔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11, 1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다윗은 큰 죄를 지었지 않습니까? 도망치고 싶지 않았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지 마세요, 듣지 마세요, 저 도망치겠습니다, 그렇게 할 법한데요. 다윗은 정말 죽을 것 같은 심각한 죄를 저지르고 그것이 죄란 사실을 깨달았을 때 도망치지 않고요, 오히려 주의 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주의 품으로 파고 들어갔습니다. 그럼 무슨 말씀하는가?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으로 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다윗은 엄청난 죄를 짓고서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멀리 도망치지 않고 자신의 죄를 깨달은 순간에 통회하고 자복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이전과 전혀 달라진 새로운 삶을 다윗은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지었음에도 회심하며 하나님 품 안으로 뛰어들었던 그 다윗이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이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런 삶을 소망하면서 우리 지난 잘못을 주께 내려놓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심령으로 이렇게 우리 외칠 수 있습니다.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우리를 용서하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공로를 다시 한 번 더 기억하시고 우리 모든 죄가, 이전의 모든 죄가, 어쩌면 예배에 참석하기 전에 지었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씻음받았던 이 사실을 믿으시고 이제는 이전과 정말 달라진 새로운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스도인의 가정을 세워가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